자, 이제 이어드릴 경기는 역시 5종 경기, 이번에는 남자 중학교부 경기고요. 역시 5종 경기의 가장 마지막 경기 800m 경기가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자 선수들과 여자 선수들과 종목이 같은데 하나 좀 다르다 하면은 여자 중학생들은 100m 허들을 뛰고요.
네.
남자 중학생들은 허들을 뛰는데 110m 허들로 뛴다는 거, 그것만 좀 다릅니다.
네.
종목은 똑같습니다.
자, 남자 중학교부 자, 5종 경기 결승전이고요. 자, 이제 총 8명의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대전 구봉중학교의 최희태, 서생중학교의 김현태, 경북 경덕중의 정현서, 인제중의 김주선, 안청중의 이병인, 성보중의 임태훈, 대전 구봉중의 노준명, 대전체육중학교의 김승찬 선수로 구성되어 있는 선수단입니다. 자, 이렇게 총 8명의 선수가 800m 출발했습니다. 자, 5종 경기로 치러지는 800m 경기고요. 자, 이제 이번 경기를 통해서 자, 선수들이 이제 이번 5종 경기를 마치겠는데 1위를 달리고 있는 현재 1위는 지금 대전 구봉중학교의 최희태 선수죠.
그렇죠. 2161점을 지금 획득하고 있어요.
예.
높이뛰기가 네 종목을 합산한 점수입니다.
예.
이 종목을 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김현태 선수죠.
서생중의 김현태.
사생중학교 2063점.
이 정도라면은 어떻습니까?
98점인데 이제 거리 차이가 많이 나면 역전도 가능한 점수죠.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3위는 경덕중학교의 정현서 선수가 1818점.
예.
여자 선수에 비해 남자 선수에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자, 임태훈 선수가 성부중학교 임태훈 선수가 지금까지 네 번까지 종목은 그렇게 여섯 번째거든요.
예.
근데 이 800m는 잘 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선수들도 이 5종 경기 5경기 이 5종목 중에서 자신이 좀 장점이 또 이 자신이 있는 그런 종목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있죠. 자, 지금 보이고 있는 성보중학교의 네, 임태훈 선수가 현재 선두고요.
임태훈 선수 현재 선두.
네.
자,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선수는 인제중학교의 김주선 선수인데요.
네, 김주선 선수는 현재 네 종목 합산이 4위를 달리고 있고요.
네.
임태훈 선수는 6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1, 2, 3위는 지금 뒤에서 지금 따라오고 있죠.
예. 자, 이제 직선주로 지나서 자, 이 곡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현재 1위는 인제중학교의 김주선 선수가 현재 1위입니다. 자, 그리고 성보중학교의 임태훈 선수가 2위, 그리고 3위와의 거리차가 선두그룹과는 상당히 큽니다. 자, 인제중에 김주선, 성보중에 임태훈 힘을 내는데요.
아, 성보중학교. 아,
임태훈 폭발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1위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네.
자, 그리고 2위는 인제중에 김주선 선수 5종 경기 800m 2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그리고 3위로 달려오는 선수는 경북 경덕중학교의 정현서 선수예요. 자, 마지막까지 열심히 달려주면서 3위를 차지하면서 5종 경기 800m 경기를 마쳤습니다. 자, 그리고 선수들이 마지막 그룹들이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김현태 선수죠.
네.
서생중학교의 김현태 선수.
자, 김현태 선수가 가장 마지막으로 레이스를 펼치는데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자, 부상이 있었나 봐요. 지금 저 화면에 제가 못 봤는데 이 선수가 두 번째로 네 종목 끝났을 때 2063점으로 2위를 달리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저렇게
800m를 가장 마지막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역전은 가능합니다.
예.
김현태 선수가 800m에서 기록이 너무 손해를 많이 봤어요.
자, 하지만 카메라를 보면서 여유 있게 또 V를 그려보면서 뭐 오늘 800m에서는 뭐 가장 마지막으로 들어왔습니다만은 뭐 이제 앞으로가 더 창창한 그런 선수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저런 자신감 있는 모습, 또 패기 넘치는 그런 청소년다운 모습을 선수들에게 더욱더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5종 경기 남자 중학교부에서는 800m에서 순위가 바뀔 수도 있겠어요. 최종 순위가요.
네, 바뀔 수도 있죠.
네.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예.